이게 일본 과자인가봐. 근데 이거 조리풍 아니야? 오씨! 오씨, 뭐야. 어, 깜짝 놀랐어, 진짜로, 씨. 어이, 뭐야? 왜 이래요, 이 사람. 히하, 지금 하는 게임은 테케테케예요. 테케테케가 일본에 많이 유명한 귀신인데 하체가 없어요. 그리고 상체로만 지나 돌아다니는데 이 상체로 돌아다니는 속도가 거의 뭐 기차급이다? 엄청 빠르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뭐 초속 몇 미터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얘가 엄청난 악령인데 얘를 만나면 다 하체가 절단돼서 죽는다는 귀신입니다. 한번 해보죠. 문제, 히로가 앞에 서있다. 어떻게 해야 하나? 일 번 친다. 이 번 쳐버린다. 삼 번 드리프트로 친다. 어이가 없네. 이게 뭐지? 이. 이끼. 이몬의 잔혹사건. 아무런 단서도 없이 반토막난 채로 발견. 일 번 아사히카와. 아사히카와시 역 인근에서 한 남성의 시신이 반으로 토막난 채 발견되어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들었다. 피해자는 마치 도끼에 의해 토막난 것처럼 보였고 사방에 피가 묻어 있었다. 경찰은 현장을 봉쇄하고 조사를 벌였지만 사건의 진상을 설명할 수 없었다. 그리고 단순한 목격자도 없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사건의 기차에 의해 반으로 잘려 역 주변에 떠돌고 있는 여자 귀신 테케테케의 도시 전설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이 소문은 확인되지 않았으며, 저거 자꾸 확인되지 않았으면 뭐야, 씨, 집중 안 돼. 저거 확인되지 않았으면, 씨. 경찰은 아직 진상을 조사 중이다. 경찰은 시민들에게 침착하게 주의를 기울이고 의문스러운 활동이나, 저것도 활동이나야, 씨. 정보가 있으면 신고해달라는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laughs> 관련 문서. 도시전설인 테케테케 소문이 이번 사건과 관련이 있을까? 진실은 무엇일까? 선생님이야. 공포에 떨고 있는 아사히카와시 주민들, 이 사건과 테케테케 연관성에 대해 논쟁이 계속된다. 믿을 수 없어. 어떻게 이런 일이. 아니, 다 맞잖아.
잊지마, 장보기. 장보는 거 깜빡할 뻔했어. 야, 지금 나간다고? 뭐야? 아니 아니, 집어들기. 우유 두 개, 올리브오일, 흰쌀, 라면 두 개, 시리얼, 티백, 과자 세 개, 주방세제. 오늘 잠깐 밖에 나갈 일이 있어가지고 늦게 켰음. 오실 때 코코넛 음료 두 개 추가로 사다 주세요. 아, 그거 쉽죠. 코코넛 음료. 근데 좀, 이 기차 소리 뭐야? 이 기차에 그 귀신 아니야? 어우씨, 좀 싸하다. 이거 달리기도 스택 있네. 일로 안 가죠. 근데 일본은 이런 마트에, 아니 그러니까 편의점이죠. 편의점에 대체로 다 있는 것 같더라. 보면 시리얼. 여러분들은 무슨 시리얼 좋아해요? 저는 그냥 콘프로스트 좋아해요. 뭐야? 아, 안녕하세요. 근데 많이 숱이 좀, 어, 뭐야?
いらっしゃいませ。
<laughs> 오씨, 깜짝 놀라라. 목소리가 많이 익숙하지가 않네요. 아몬드 후레이크? 이게 일본 과자인가봐. 근데 이거 조리퐁 아니야? 오씨! 오씨, 뭐야. 어, 깜짝 놀랐어, 진짜로, 씨. 어이, 뭐야? 왜 이래요, 이 사람? 오씨. 왜 이래? 왜 따라오시는 거죠?
おばあさんの話が本当になるのよ。逃げなさい、若者。
뭐? 이 뭐라고 했음? 도망치라고? 나 과자 고르면 안 돼? 가보냐고 물어봤다. 오, 뭐야? 일단 빨리 사자. 저 할머니랑 같이 가야 될 것 같아. 할머니 가기 전에 빨리.
내가 이거 예언합니다. 따뜨랑 디코 했으면 진짜 따뜨 비명소리 찰졌다. 킹정? 심장 터질 뻔했다고? 진짜 따뜨가 공포게임 방송하면 난리 난다니까. 반응 역대급이어가지고 개꿀잼일 거임 진짜. 어, 이 헬멧 어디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 빨리 골라야 돼. 아, 여기 이모 우유가 없어요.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若い人よ。聞いたかしら、テケテケの事件のこと。
어?
あ、いいえ、それは、テケテケって都市伝説の話ですよね。
테케테케?
そうそう。あなた若いから知ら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最近その話が現実になったのよ。
어. 이게 실제로 일어난다고?
恐ろしいことよ。
얘는 어떻게 알아 근데?
えー、本当に何があったんですか？
영미사인가?
今夜、この街で彼女が現れたら二度と逃げられないわ。気をつけなさい、若い人よ。気をつけなさい。
は、はい、気をつけます。
아니 저기요 할매. 아니 할매 저도 같이 가요. 아이씨 할매 뭔가 느낌 이상해. 근데 이 할매 어디 가는지 보고 싶긴 해. 궁금하지 않음? 어디 가는 걸까 이 할매. 집이 나가라고? 나 아직 계산도 안 했는데? 나 지금 물건 사들고 계산도 안 했어요 여러분. 어, 뭐가 이상해. 어, 나 여기 왠지 가기 싫어. 갑자기 테케테케 지나가면서 팍 반갈죽 당하는 거 아니야? 아직 장을 봐야 되는데. 아, 저 할매 보고 싶은데. 모르겠다. 나 근데 저거 세 개가 안 보인다. 일단 우유, 흰쌀, 티백, 주방세제. 주방세제가 어디 있지? 여기 있나? 어? 화장실이네? 알바 어디가? 몰라요. 뭐 갑자기 안에 들어가던데요? 내가 뭐 이따 저기 들어가면 되나? 근데 왜 한국 과자가 있어? 이거 썸칩 아니야 방금? 이거 네 개 안 보여. 그리고 어, 여기 있다. 티백, 흰쌀, 주방세제. 세제를 찾아야 돼. 네이버 지도를 키라고? 여기 일본이야. 야후 지도를 켜야지. 따뜨. 어? 이제 우유. 우유만 찾으면 돼. 우유 나만 안 보임? 네이버 안 돼. 어디야? 아니 진짜 게임한 사람은 이게 안 보여요 여러분. 방송으로 보면 잘 보이는데 진짜 게임한 사람은 그렇다고요. 상원님도 알잖아요 이거 뭔 말인지. 게임한 사람은 이렇다니까요 진짜. 방송 본 사람들은 아 진짜 제 눈이 어떻게 되냐 하는데
A few moments later.
이거야 우유가? 야 드디어 올리브오일, 흰쌀, 즉석라면, 시리얼, 티백, 과자, 주방세제, 우유 두 개 구매했습니다. 아 근데 왜 알바가 안 나와? 야! 알바! 알바! 아 알바가 안 나와요. 씨. 도망쳤다고? 그냥 갖고 튀자고요? 그래볼까? 계산 안 하고 좋잖아. 뭐 내가 계산 안 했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 저만 찾아라는데? 저만 어디 있지? 어 이제 뒤에 가진다. 어? 아니 알바님 저 계산 좀 할게요.
あら、あなた、ここで何をしているの？
죄송하지만 계산하려고 왔는데요.
なるほど。ちょっと待っていて、すぐに戻りますから、戻ってお店でお待ちください。
아, 하이. 어? 난다? 난다 그래. 어? 이게 뭐야? 저기요? 이봐요. 아 몰라, 일단 계산할래. 계산부터 먼저 하자. 계산할 때 이 사람한테 말하면 되겠지.
자, 이제 오시죠? 저 일단 이거 계산해 주시고요. 저기 밖에 지금 사고 났어요.
こんばんは。
아니, 저기 사고 났다니까요?
合計金額はにせんななひゃくごじゅうえんになります。
이만 칠천오백 원. 아니, 지금 할머니 이야기할 때가 아니잖아요.
あのおばあさんはちょっと変わった人だと思います。
좀 특이하다니.
夜になると、不思議な話をよくされるんですよ。
아니, 제가 차를 어떻게 밉니까?
では、お釣りを開始します。
아, 일단, 씨. 뭐야? 뭐야, 문 안 열려. 아니, 알바님. 알바님, 이거 왜 이래요? 저 못 나가요. 저기요? 알바님. 알바님. 화장실에 누구 있나? 어, 뭐야? 기차표? 기차표가 왜 있어? 아이, 알바님. 어? 어, 뭐야, 뭐야, 잠깐, 뭐야, 뭐야. 아, 몰래. 어, 뭐야. 아니, 저 나가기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알바님? 음. 아, 뭐 있는 것 같아. 자꾸 소리 나. 아, 알바님 뭐야? 뭐야? 이거 어떡해? 아니, 제가 사람 죽이다녀. 나 어디로 가야 돼? 집 가려면? 오, 씨. 아니, 밖에 있잖아, 씨. 왜 안 들어가죠? 어, 어떡해? 야, 테케테케 개빠른데?
여기지. 빨리 집으로 달려. 저기 붉은색 있다. 나 스태미나 좀 먹고. 아니 지금 그럴 때가 아니잖아. 제발 가자 가자. 빨리 빨리. 요씨! 계속하래. 엔딩 원이라고? 체크포인트가 있대. 아니 저를 죽일 리가 없지 않습니까? 알바님, 알바님. 이 기차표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이게 떡밥이었네. 이게 테케테케가 온다는 거였네. 테케테케 기차표였어. 이거 두 번째 엔딩 어떻게 봐요? 일단 절로 가는 건 아니야. 이번 어떻게 죽는지 한번 봐보자. 우리 못 봤잖아요. 알바님 어떻게 당했는지. 그냥 갑자기 비명소리만 났지. 이미 봤을 땐 늦었어 사실. 근데 알바님은 왜 갑자기 도망쳤을까? 일단 들켰다는 거겠죠? 테케테케한테. 일단 절로 가는 건 아니야. 오씨! 야, 그냥 개빨리 지나가서 그냥 반토막을 내버렸는데? 씨, 그럼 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지. 이거 뭐야? 자동차? 아니 내가 지금 우리 차가 어디 있어? 나 운전면허도 없는데. 아니 그냥 여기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언제 올지 몰라. 소리 난다, 막. 이거지? 그냥 빨리 타, 씨. 근데 차보다 더 빠르던데, 테케테케가? 어떻게 지금, 어? 어. <laughs> 아이씨, 어이가 없네. 이 단계 귀신? 아, 진짜. 이씨, 뭐야, 이게. 진짜 개웃기네. 어이가 없네. 아니, 테케테케가 저렇게 약한 귀신이었어? 어쨌든, 씨. 진짜. 야, 테케테케 로드킬 당했어. 쓰러져 있는 거 봐. 얘가 당했어. 차 앞에 모두가, 야, 인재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네. 인재한테 당했네. 역시 로드킬. 진짜 개당황스럽네. 야, 뭐 엔딩 두 개 다 맞춰. <laughs> 재미있었습니다. 이거 편의점 장 보는 게임이었죠? 어, 그랬죠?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로드킬 게임이었네요. 인재 게임. 야, 씨. 인재 다시 봤어. 지금까지 테케테케였습니다. 아, 근데 우유는 진짜 안 보였어. 아니, 그리고 원래 우유가 저런 칸에 있는 게 아니잖아. 왜 저기에 있냐, 우유가. 어쨌든 끝. 야, 엔딩은 재밌었다, 나름.